나는 천국 못 갑니다. 우리 아들도 천국 못 갑니다. 내 아내도 천국 못 갑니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다 천국 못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랑의 정도가 얼마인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십자가 누이시고 창과 칼로 찔리면서 채찍에 맞으면서 우리 모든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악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삶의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자리나 모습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그 원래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다시는 악의 자녀가 아니라 세상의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빛 가운데로 나오게 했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해주셨습니다. 세상 그 어떤 것들로부터 짓눌려왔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 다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희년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이제 자유인이 되었다. 진리가 예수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에 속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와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배고파도 배고픈 것이 아니요, 하나님만 보면 우리는 배고픔을 잊어버립니다. 돈이 없어도 굶주려도 병들어도 지쳐도 이제는 더 이상 그 세상의 짓눌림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보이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거 없고 귀에 들리는 거 없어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기에 이제는 그 병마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모든 세상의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가난에서 회복되었습니다. 포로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제 세상에 눈이 있어도 세상에 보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권세가 주었기에 이제는 세상의 노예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아프지도 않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울지도 않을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목 놓아 외치지도 않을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족합니다. 주님, 그 하나님 믿기에 이곳에 왔습니다. 영원히 죄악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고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천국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니까 우리가 천국 갈지 안 갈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주님, 부족한 종 말씀 준비하는 가운데 이 말씀 듣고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나는 천국 못 갑니다. 우리 아들도 천국 못 갑니다. 내 아내도 천국 못 갑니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다 천국 못 갑니다. 천국 가는 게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천국 간 줄 알았습니다. 옆에 목사님이 말씀하신데 우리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쓴 책을 보니까 예수 믿으면 우리도 천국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권사님도 집사님도 다 천국 가는 줄 알았습니다. 만약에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하늘나라 갔을 때 천국 가지 못했다면 이 부족한 종은 잘못 가르쳤습니다. 아버지, 정말 천국에 있어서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간다면 이 죄를 제가 어찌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천국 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그들은 멸망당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이 없어서 천국 갈 사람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 멸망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 천국 가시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나마 기회를 주셔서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저희들 그 말씀대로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서 나는 천국 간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우리 모두 다 천국 가자고 자신 있게 말하시는 그런 신앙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취미생활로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해서 더 큰 교회 가고 더 큰 곳에 머물고 이것하고 저것해서 사람들이 말하면 위로해주게 해서 병원 가고 심방 가고 죽음 앞에 임종을 앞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면 천국 가니까 예수 믿으세요. 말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고개만 끄덕거리면 됩니다. 만약에 그 사람들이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에 있다면 우리 모두 다 거짓말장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여기 사랑하는 우리 모두들 천국 갈 수 있도록 그 비결을 알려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